어디야? 어디야? 언니야. 언니야, 삼촌 왔다.
왔다.
삼촌 왔다, 삼촌 왔다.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너 왔다고 신났다, 짱. 온유야, 도도 삼촌하고 하이파이브 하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유, 아, 여기도 괜찮네. 여기 앉자, 여기 앉자.
그치, 여기 앉자.
아, 여기 앉자.
온유. 온유야, 그거는 금붕어야. 온유 아이스크림 먹을래?
네.
그래.
또 다른 거 먹냐, 또 다른 거. 온유야, 이거 맛있겠다, 맞지?
<laughs> 뭐라는 거야, 미쳤나봐.
<laughs> 너도 이제. 애초에 여기 테마가 이렇게 만들어놨네.
그러네. 뭐야, 테마가 있었네. 물고기가 그렇게 수영해. 일로 와봐. 오늘은 날개 달린 천사니까. 온유야, 도도 삼촌 보세요. 연인들이 데이트하러 오기엔 여기가 나을 수도 있어.
분위기 좋은, 그치, 카페는 완전.
밥도 있고. 근데 이런 탁자 진짜 이뻐. 온유야, 얘네 색깔이 이렇게 한꺼번에 보면 약간 무지개 같지 않아?
네.
그치?
아빠 어딨어? 여기 있네. <laughs>
아빠 여기 있다.
아, 앞에 사람이 많이 밀려서 있는데 오픈하자마자 들어온 거라서.
아, 그럴 수 있다. 진짜 신났다. 조심해, 온유야.
안녕.
아니야, 조심 안 해도 돼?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배탈 나. 조금씩 나눠 먹어.
아빠.
아빠도 먹을게.
모르고 가시다 가. 어떻게 이렇게.
여기 있어, 뭐. 야, 거북이도 봤네?
네. 아기.
아기 거북이가 위에 있어. 아기 거북이 엄마, 저기 또도 있어. 온유, 화면 보고. 안녕. 큐.
나중에 또 보자.
아빠.
해파리구나.
아빠지. 오! 온유, 만지면 안 돼. 안 돼, 알았지? 눈으로만 보는 거야. 여기는 진짜 아내랑 한번 와봐야겠다.
괜찮네.
안에 좋아.
아니, 가격이 싸니까 쇼핑할 맛이 나네. 동반이 되네.
그러게, 밥 먹는 데가 동반이 된다.
우리 거기 스타필드는 존나 그냥 쫓아냈는데
아, 새우 완탕면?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딱 그거네. 홍콩식. 아, 이건 땡기네.
딸기. 네. 딸기.
딸기.
되게 한국적이야, 나는. <laughs> 곱창전골 먹고 칼국수 먹는 느낌인데?
아니, 나도 약간 좀 덜 건강한 맛 생각했는데 여기 왜 이렇게 맛이 건강하냐? 아니야, 아니야. 아빠 잘라서 줄게. 이 녀석 목욕탕 고기 마음에 들었네. 다행이다. 온유야, 살살 해야 돼. 살살. 아니야, 머리 위에. 우리, 감사합니다. 아유, 많이 만져가지고.
아빠.
<laughs> 온유야, 도도 삼촌한테 안기니까 좋아? 안녕하세요.
그렇게 비싸진 않네. 아니, 크기 보니까
우유크림 애플파이 하나만 주시겠어요? 온유야, 자전거가 뺑글뺑글 돌아? 온유야, 코.
안 오는 것도
안 아프지? 오, 좋다.
그 바람이 우리 도와주네.
딱 달려오는 방향으로. 온유야, 카메라 보고 안녕.
안녕.
이걸로 마지막이거든. 우리 이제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자. 너무 덥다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도도 삼촌한테 뭐 해줘야 돼? 뽀? 너 뽀 해주고 싶으면 뽀 해.
어?
뽀?
아이.
<laughs> 야, 너 진짜 좋아한다.
<laughs>
<laughs> 도도 삼촌 안녕히 가세요.
안녕, 교감.
교감. <laughs> 잘 가.
빠이빠이.
다음에 또 봐. 야, 야, 공부 데리고 한번 가자.
아, 아이.